어머니 이렇게 해서 있는데 언니 옛날 썰 하나 풀어줘.
자, 어, 어떤 옛날 사람?
아니 옛날에 나 그거 방송으로 유튜브로 봤는데 소라 언니하고 여자 언니 처음으로 싸운 거.
어, 그거? 그거 뭐 옛날에 많이 이야기했는데 한번 이야기, 이야기해볼까요?
아, 많이 이야기했어?
어, 옛날에
음, 내가 옛날에 소라의 카페라고, 소라의 선택이라고 카페를 너무 유명한 카페를 하고 있었어요.
음.
저 트랜스,
섹시소라 다음 카페.
<laughs>
소라의 선택이거든요. 어, 그,
아, 소라의 선택.
그게 코미디 티비에서 방송했을 때?
뭐가?
방송하고 있을 때?
아니에요.
수경님이 다시 하나, thank you.
어머, 한 개 감사합니다.
거기에서 트랜스젠더 약간 선구자 느낌으로 내가 그때는 리선이 나오기 전이에요.
음, 음, 음. 아, 그, 그 전이에요?
네. 그런데 나와서는
아니죠, 리선이 나왔죠, 그때.
어머, <laughs> 이 언니가, 이 언니가 너무 선구적일라 그런다.
이천이 년 월드컵 때예요.
선구적이 싶어요.
<laughs>
이 방송에서 약간
이천이 년 월드컵 때였어. 내가 딱 기억하고 있어. 내가 그 신발 따준지만 살 때였는데.
그럼 내가 고등학교 일 학년 때, 내가 고등학교 일 학년 때다.
이천이 년 칠월 달.
어.
이천이 년도이면 나 고등학교 일 학년 때 미용실 다닐 때.
내가 다들 기억해, 그거.
아무튼 그때 아무튼 내가 그때 고등학생이었을 거예요. 음. <laughs> 아마 그리기가 어, 그리기가 두 개를 음, 고등학교 때 제가 제가 만들었어요.
어머, 급스럽게. <laughs> 어머. 소라의 선택 고등학교 때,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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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집어져.
그, 근데 거기에 이제 시간이 좀 지났는데 어, 트랜스젠더들이 사진 올리는 란이 있어요.
음, 왜 올린 거야?
자기 자기를 올리면서 자기 뽐내는 그런 사진이 있어요.
그러니까 자기 그냥 이쁘고 싶은 그런 거.
나 아, 이쁜 어, 어 그런데 막 사진 올리는 사진, 막 그, 어, 사진 올리는 막 이제 트랜스젠더들이 한국 트랜스젠더들이 사진을 많이 올리고 자기는 몇 살이고 몸매 신체 사이즈 어 신체
그 당시 싸이월드 같은 개념이구나. 어머, 네개 아리가또. 그래, 왜 그 다음 카페 그게 유명했어, 그런 것들이.
잠깐만요. 주팅이 오빠 간대요. 오빠 가.
어, 들어가세요.
주팅 오빠.
잘 가. 잘 가요.
오빠야?
응?
자, 이 남자 다 오빠.
음.
그래서 그 거기에서 <laughs> 어
<laughs> 어머, 뒤집어.
빨리 얘기하세요.
트랜스젠더 어 트랜스젠더 사진 올리면서 자기 신체 사이즈 이야기하고 나 이런 남자친구 만나고 싶다 아니면 이런 친구를 구하고 싶다 이런 식으로 어 자기 어필하는 거야.
얘기하세요. 어, 그치, 이제 옛날에 다음 친구 같은 거, 다음 친구.
어, 어필하는 거야. 근데 거기에다가 어떤 이상한 사람이 여제님 약간 전라 절 전라 사 합성사진인지 뭔지 하는지 전라 사진을 여제님하고 여제 지인분 세 장 사진을 짝짝짝 올려놨어요.
음. 합성한 거야? 합성 사진이구나. 어, 합성 사진 같은 거 올린 거구나.
그런데 제, 나는 이제 그때는 내가 너무 막 일이 바쁘고 하니까 관리를 잘 하루에 한 번씩은 하지 내가 막 순간순간 관리를 안 했거든요.
음. 음. 그렇지, 피곤하니까.
운영자도 되고 관리도 내가 하고 힘들잖아요.
아.
전화가 와. 생전 전화 안 하는 애가 전화 와가지고 그때는 여제님이 말이 좀 많이 좀 더듬었어요. <gasps> 흥분해가 나한테 욕을 욕을
흥분해갖고요, 제가.
음, 육두문자?
어 아니 그냥 인사도 안 하고 야, 야부터 시작해가지고 나를 뭐
그냥 제가, 그냥 재연할게요.
어,
음.
얼굴은 가리고.
어,
이거 재연이에요.
욕은 하, 욕은 하지
욕, 욕
어,
말고, 음, 욕은 하지 말고.
아니에요. 아, 재연할 땐 괜찮아요.
어.
음, 아, 재현할 때 괜찮아요.
거기다가 그때 사진 철라도 이렇게 흥분하고
<laughs> 어,
어.
철려놓고 그거 안 내리고 네가 네가 올랐지 나오면서 이렇게
오, 그 내가 뭔지 몰라.
어,
이렇게 해갖고 음 이렇게 그때 말하면서
뭐, 얘야, 뭔데? 내가 그랬어. 야, 뭔데?
음.
<laughs>
어, 그러니까.
연기 좀 저렇게 둘이 연기, 연기자 출신 연기를 못해.
흥분해갖고
흥분, 아, 야.
야, 네가 사람이니 그지 같은 년아? 그딴 걸 올리고 지랄이야, 같은 년아.
아, 나, 나 욕 안 해.
이래야지.
아 그때 왕소라님 욕을 안 했어요.
나 욕을 안 했어요.
어.
아니, 어.
황당해가지고 무슨 일인지
그렇게
나, 나
몰라가지고.
해갖고 무슨
연기파거든.
어. 네, 뭔데?
소리니? 누가 올린 걸 봐.
누가 올린 거야? 그러니까 내가 잠시만 하면서 내가 전화기를
어. 어.
언니가 이제 올라봤구나.
놔둬놨고 검색을 해봤는데 아이디가 내 아이디가 아니잖아요.
어.
막 영어 아이디더라고. 그래서 여제야, 거기 아이디를 봐.
어.
그거 내 아이디가 아니잖아. 너 인터넷 못하니? 그거 누가 올렸는데?
<laughs>
내가 이거를 못 지운 건 내가 잘못이다. 근데 내가 못 봐서 못 지운 거고, 나도 너희들 이런 사진 올리는 거 나도 부끄러워.
음. 음,
어? 이쁜 사진도 아니고 깨벗고 있는 사진 내가 올리고 싶니? 내 카페에다가 망신스럽게.
음, 음,
그러니까 지가 잠시 보고 오더만 미안해 언니 그러더라고. 내가 지워줬지.
음,
그러니까 얘도 너무 흥분한 상태고 자기 그 이쁜 사진도 아니고 전라 약간 좀 약간 전라 전라 사진을 올려놓으니까
음, 음,
그걸 또 올렸다고 일, 일러준 애가 이간질했어요.
어 그러니까 누군지 알겠어 나.
그게 누군지 알지?
지금도, <laughs> 지금도 컴퓨터 잘 못하시네.
네. 음 저도 못하는데 여자는 더 못해.
어머, <laughs>
많이 늘었어요.
아니 분명히 내가 알기로는 누가 올렸다고 안 했고 소라 언니가 올렸다고 아예 지명을 한 거야 걔가.
많이. 어, 원래 근데 보면 바로 나오는데, 그냥,
그래 어 보면
음
어, 그냥,
나오는데 안 보고 나도 그때 어, 그런 거를 하고서는 욕부터 나가는 거야 진짜.
욱한 거야.
쫙 이렇게 하면서 너무 흥분해갖고.
음.
완전 남자 목소리로.
그렇지, 아니, 급흥분한 거지.
음 나는 무슨 내가 일수땡기가 돈 안 갚아가지고 일수땡기가 전화 온 줄 알았어. 진짜로. <gasps> 열 개 감사.
어머, 열 개, 어머, 십 도, 십 도까지, 어머, 어머.
띠아엄마 팬가입과 함께 열 개 또 감사합니다.
음 그래서 난 너무 무서워.
고맙습니다.
얘, 얘가 나 진짜 착하게 봤거든요.
착했잖아요.
착하게 봤는데 그렇게 하니까 막 욕을 하고 하니까 어머 얘 좀 아, 경계 좀 해야 되나 이런 거 있잖아.
한동안 그래서 만나지 않았다는, <laughs>
만나지 않는 게 아니고 연락도 잘 안 하는 사이야. 그냥 어, 보면 어, 어 여자야. 어, 보면 막 이렇게 하고 막 애틋하게 뭐, 어, 어, 잘 지내니 밥 먹으니 이렇게 안 보면서 자는 사이 아니고 보면 친하게.
어. 음, 그때까지는 그렇게 막 친하진
응 맞아.
저희 집에 치킨
않았었구나, 그때까지.
어.
사다 주는 언니였어요.
어, 내가 얘 또 식성을 몰라가지고 나는 치킨을 그것도 케이에프씨를 갖다가 내, 내 딴에는 또 케이에프씨, 어, 케이에프씨를 사갔는데 딱 사가자마자 인상이 좀 안 좋은 거야.
<laughs> 치킨 못 먹잖아. <laughs> 비싼 거, 좋은 거. 우아 떤다고. 음,
그래서 제가 왜 그때 그 급이 안 풀렸나 싶어가지고
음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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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아, 그거는 그 치킨 산 거는 사진 사건 전에 이천일 년도였어요.
그 전이에요? <laughs> 어,
어.
사월달.
정확하게 기억한다.
우리 소라 언니는 약간,
사월달.
어,
소라 언니는 커트커트를 해서 잘 붙이더라고, 이야기를 할 때.
어, 정확하게 기억 잘하네요.
이천일 년
<laughs>
맞아.
사월달. 사진 사건은 이천이 년 칠월달.
어, 마, 어머나,
아.
어.
얘 무서워. 컴퓨터는 더럽게 못하면서 <laughs> 기억력을 뒤집어진다.
기억이. <laughs>
<laughs> 아, 그래.
아, 잠깐, 진아님은 금방 가신다고 해갖고 우리가 제목을 안 쓴 건데,
어.
음, 아니야, 아니야, 이제 가야 돼, 나.
오해하지 마세요.
내일 일하러 가야 돼.
음.
저 내일 미용실 예약 손님 있는데, 내일 파마도 하러, 매직도 해야 되고, 파마도 해야 되고, 땡겨야 돼.
어. 음. 맞아. 지금, 어, 이제, 열두 시 사십오 분이니까 열한 시 십 분에 가시면 되겠네.
어머, 그렇게까지 안 돼, 가야 돼.
이거.
오 분만 더 하고 가.
아니에요. 이렇게 잡아줄게요. 좀 센터로 이렇게.
아니야, 센터는 언니가 하셔.
아, 시끄러워요.
가운데 앉으세요.
아,
가운데 좀 앉으세요.
게스트니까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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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가운데
이제 지금, 지금
부담스러워요.
일단은, 아니,
구십 명 들어왔으니까
아,
어머,
좀 자기 홍보 좀
부담스러워.
잠깐만, 잠깐만.
하세요.
가운데 좀 앉으시고, 이, 이 태국이 아닌데 태국퀸 진아가 주인공이 돼야 되니까.
음.
맞아요. 자, 자기 그거 좀 홍보 좀 하세요.
어. 어, 되게,
주무시고 가고 싶은데, 제가 핸드, 아니, 그 주무시고 가고 싶은데,
주무시고 가, 자고, 자고 가고 싶은데. 네가 왜 니한테 좋은 친구 써?
잠깐만요. 이게,
저거를, 핸드폰을 안 들고 왔어. 여섯 개 감사합니다.
어, 리기 thank you. 근데 조금만이고 우리가 뭐 이렇게
응.
그러니까 내가 언니,
얘 중간에 있으니까 니 너무 작아. 얘 다시 바꿔.
겁주는 거야.
얘.
왜냐면, 여자, 내가 작잖아. 나 여자 언니랑 촬영할 때 이렇게 차이 나가지고 안.
나 전에 이거 캡처당해갖고 억강이라고 나 씹혔어.
어. 얘 중간에 있으니까, 얘 중간에 있으니까 너무 작아 보인다.
언니 그게 아니고 그때 여자 언니는 힐을 신었잖아. 그때 그 인터내셔널 할 때 나는 운동화 신었고 가뜩이나 키 차이가 나는데 이렇게 차이 나는 거야.
어, 어, 어.
그래서 이게 안 보이는 거야.
어머, 진짜. 또 여기가 또 높아요. 저기 가, 다시. <laughs> 여기가 높아, 자리가.
결국은 어머.
여기가 높아, 봐봐. 맞지? 어, 여기가 위, 소파가 높아. 여기가 딱 내 자리야.
어, 저는 백육십사예요, 여러분. 강조는 조금 할게요.
어, 여기가 딱 미스코리아 자리, 진 자리야. 진, 선, 미.
우리 근데 그때 말고는 싸운 적이 없는 것 같아.
맞아요. 한 번도 싸운 적 없어. 내가, 내가 양보, 양보하는 편이 언니로서.
싸울 일 별로 없지, 따지면. 근데 싸울, 싸울, 음, 어머.
언니 성격을 못, 아니, 이렇게 겪어봤으면 몰라요?
이 제가 나,
저는 항상, 어, 여제, 여제가 이렇게 약간 뭔가,
알아요. 어머, 열한 개.
어, 그 리기 thank you.
내가 뭐 잘났다는 게 아니고, 나는 여제랑도 이제 친하고, 모두 또 내 주위에 친한, 뭐 전송이든 뭐 타존이 다 친하잖아요.
음, 음, 음.
나는
솔직히 다른 사람하고 싸움 날 때 내가 말려줬잖아.
그분, 아니, 그러니까 그분들, 그분들, 그분들 나는 성격을 알기 때문에 웬만하면 안 싸우려고 내가 웬만하면 봐줘요, 진짜로.
<laughs> 이게 또 이렇게 사실이 또 밝혀지네.
아, 그분하고 싸울 때 내가 말렸잖아요.
진짜로.
큰 싸움 날 뻔했어요, 진짜.
옛날에 다른, 다른 분?
옛날에 어, 다른 트랜스젠더 분하고 싸움 났는데 어, 말렸어.
음. 소라 언니 싸우면 지진 않을 것 같은데?
저 싸움 못해요.
<laughs>
<laughs> 오늘 상준하고 싸울 것 같다고.
저 진짜 싸움 못해요.
근데 나는 진짜 이런 데 와서 아무리 우리가 이 지인들끼리니까 그냥
응.
음,
얘기하고 말고 그냥 아휴 그런가 보다 하는 면이 나도 있거든. 나는 근데 어떤 게 화가 막 나냐면은 그 약속 시간 뭐 이런 비행기 탈 때 막 그런 거 있잖아.
음, 음, 음,
맞아.
시간
음.
그, 그런 거 기분.
개념.
그런 건 지켜야지.
그런 게 아닌데 바빠 죽겠는데 꼭 그렇게 막 덤벙대고 그렇게 되는 거 있지. 그, 그, 그런 거에서 좀 짜증이 나는 거야. 그런 거 아니면 별로.
음.
짜증나는 게 아니고 심해요, 왜 그래요, 씨가.
지난, 저는 화장이 다 지워지긴 했어요.
생얼 아니에요, 진짜.
지워지, <laughs> 어머. 볼터치까지 했는데 어떻게 생얼이에요?
진아님, 진아님도 화장 다 했잖아, 지금.
전 다 지워졌잖아요.
여기 쌩얼 없습니다.
진아는 또 우리 세 명 중에 제일 화장을 연하게 하잖아. 속눈썹도 안 붙이잖아.
난 안 붙여. 아이라인 그거 반영구만 하고.
음. 누가 봐도 풀 메이크업. 여제님 쌩얼이래요. 네, 감사합니다.
저 화장 다 벗겨졌어요, 더워서.
근데 그 눈에 부채는 두 개 달려있네요.
아니, 그건 아, 강력본드라는 안 떨어져요.
어.